특검은 협상도 불가라는 이 방침은 법 앞에는 예외 없다.
이 부분은 김용태 최고한테 먼저.
국민 눈높이에 맞아야 한다는 위원장님의 입장과 배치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입장 한번 밝혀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뭐 어, 생각일 뿐이시고요. 그거는 어, 특검은 총선용 악법이라는 입장은 저는 충분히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걸 어떤 차원에서 어떻게 당에서 대응할 것인지, 원내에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제가 충분히 보고받고 같이 논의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오후 본회의에서 민주당이 쌍특검법 이른바 처리를 할 예정입니다. 그 대장동 오십억, 이른바 오십억 클럽 특검, 그 다음에 김건희 여사 관련된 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관련 특검인데, 오늘 국민의힘 표결 어떻게 참여하는 걸로 이렇게 됐나요?
음.
아니면 어떻게?
제가 알기로는 참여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냥 자연스럽게. 예. 아, 아, 그 특별히 막 이렇게 결론이 나서 공지가 오거나 한 건 아니네요.
예. 예, 예.
음, 표결 참여하 하면 어떻게 하는 게 맞다고 보세요? 아니면은 어떻게 거부를 하는 게 맞다고?
저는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어쨌든 이게 뭐 법 그 국회 절차에 의해서 본회의 상정된 것이기 때문에 국민을 대표해서 국회의원들이 계신 거고, 그다음에 당연히 마땅히 표결에 참여해서 여기에 대한 결과를 이끄는 것이 국회의원으로서의 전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하는 게 맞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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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 그 근데 이제 어제 사실은 이제 우상호 의원 라디오에 나와서 이제 뭐 협상이 좀 가능하다는 식으로 좀 얘기를 해가지고 이게 어 막판에 약간 협상을 해서 이렇게 뭐 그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얘기했던 뭐 그런 조건 중에 어떤 것들은 좀 수용해서 좀 협상이 되는 거 아니냐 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어떻게?
예, 예. 오, 오늘 아침 홍익표 민주당 원내대표 또 라디오를 제가 들으면서 왔었는데 또 듣다 보니까 또 홍익표 원내대표는 협상 불가다라는 식으로 뉘앙스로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어, 네, 네. 아, 네.
근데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당이라면 한동훈 비대위원장 여기에 대해서 이제 악법이다, 뭐 독소조항이 있다 이런 것들 말씀하셨잖아요.
음, 네.
뭐 그런 부분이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이재명 대표라든지 송영길 전 대표 같은 경우는 검찰의 수사고 이건 검찰 수사 프로세스에서 진행돼 왔던 거고, 특검은 어쨌든 국회의 수사니까 출발선상이 국회에서 시작하는 거니까 총선을 앞두고 여러 가지 뭐 그런 정치 수사를 흐를 수 있는 그런 여당 입장에서 봤을 때는 부정적인 요소들이 있어요.
음, 음, 네. 그렇죠.
근데 거기서 끝나면 중도층 국민들이 봤을 때는 뭐야?
네.
이렇게 생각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 막자는 거야?
음, 음,
방탄 여당이 하자는 거야? 이런 생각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그럼 중도층 국민들을 향해서 여당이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라는 대안은 말씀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음. 대안을, 네.
이 악법적인 요소들, 뭐 독소 조항들을 개선해서 수정해서 이후에 발의하거나 아니면 여야가 합의해서 총선 이후에 하거나 여기에 대한 어떤 입장이 있어야 되는데, 혹은 앞으로 대통령의 친인척 리스크 관리를 어떻게 어떻게 관리하겠다.
음, 음, 네. 음,
이미 제도화가 있죠.
음,
특별감찰관이라는 제도화가 있는데 지금 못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여당이 먼저 나서서 앞으로의 대통령이 이런 리스크로부터 자유로운 국정 운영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가겠다는 국민의 약속을 하든지, 그러니까 중도층 국민들 그걸 바라고 있는데 악법이다 이렇게 딱 규정해버리면 so what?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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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야? 그래서 그럼요.
대, 대책이 뭐냐? 네.
거부권 행사에 대해서 국민 여론조사가 있었잖아요.
네.
굉장히 높은 수치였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이미 그 양극단의 진영에 계신 분들뿐만이 아니라 중도층의 국민이 평가를 한 거고, 저는 국민의 판단은 늘 옳고 똑똑하다라고 생각해요.
음, 음.
그렇-, 그렇다면 여당이 정말 총선을 앞두고 국민의 평가를 받는 시험대에 올라간다면 이 문제에 있어서, 어, 어떤 전향적인 입장을 내놔야지, 그렇지 않으면 저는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음. 이게 사실 뭐 제가 알기로는 내부적으로는 국민의힘 내부적으로는 필리버스터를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이런 것도 검토를 했는데 뭐 안 하는 걸로 됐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음.
음.
어떻게 오늘 좀 여당이 해야 될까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핵심은 뭐냐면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입에 달려 있다.
음.
왜냐하면 이건 성향에 따라서 다른 거잖아요.
네.
결과적으로는 중도층이나 무당층이나 또 수도권이나 이공삼공 엠지세대가 어떻게 볼까?
네.
이게 이제 핵심인데, 그러려면은 똑같은 사실은 결과와 내용이라도 어떤 설득력과 명분을 갖추느냐.
음. 네. 음.
이게 한 비대위원장의 능력에 대한 평가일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수락연설에서 선민후사를 해버렸거든요.
음. 네.
선당후사가 아니라 선민후사, 후사를 이야기하면서 국민의 힘보다도 국민이 먼저입니다 이랬거든요.
음.
근데 그 이야기는 안 했어요. 국, 아, 그러니까 대통령보다 국민이 먼저입니다. 이 이야기는 안 했어. 그래서 이건 사실 그거하고 관련된 거거든요.
음. 네.
국민의힘보다는 국민이 먼저인데 대통령보다도 국민이 먼저일까?
음.
근데 이건 굉장히 복잡한 이제 이 매트릭스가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결과적으로는 특검법 잘못됐다, 악법이다, 이거 대통령 거부권이 타당하다라는 것이 귀결되더라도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걸 어떻게 설명해내느냐.
음. 네. 어떻게 설명해내느냐.
저는 설명해내느냐에 달려있을 것 같아요.
음.
이걸 너무 그냥 뻔히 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고개를 갸우뚱거려 버려버리면 이게 상당히 난감해지는 상황이 봉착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한 비대위원장이 그냥 이게 이른바 말재주나 이런 게 아니라 누가 듣더라도 어, 그 듣고 보니까 그럴 것 같기도 하네 하는 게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이게 핵심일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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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오늘 뭔가 오늘 나오는 워딩 어떻게 나오느냐.
그러니까 답은, 답은 왜냐하면은 이 특검법은 아니라는 게 정해져 있는 것 같아.
네. 네.
근데 한 비대위원장이기 때문에 어떻게 설명해낼까? 이게 관전 포인트일 것 같아요.
음, 어떻게 설명해낼까. 음, 알겠습니다. 김준일 에디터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일단은 한동훈 장관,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이거가 킬러 문항이라고 생각 안 할 거예요. 나한테. 아, 아, 아.
아, 아, 그래요? 별거 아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난번에 그랬잖아요. 명품백 수수 의혹 관련해서 어, 민주당이 이런 거 나한테 물어보라고 하면은 뭐 곤란하라고 뭐, 뭐 시키고 다닌다던데 그런 거잖아요.
네. 뭐 시켰어요? 뭐 이렇게. 예.
그러니까 어, 이거를 킬러 문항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지금 삼 대 킬러 문항 중에서 하나는 이미 안 풀었어요.
음.
그냥.
음.
예. 이준석 붙잡는 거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넘어갔잖아요.
뭐 시기상 안 맞는 고.
이것도 그냥 안 풀 거예요.
예, 예.
예, 본인이 잘할 수 있는, 한동훈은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잘하는 거에만 집중하는 스타일이지 내가 못할 이런 거를 내가 왜 해야 돼?
음.
약간 이런 거예요.
아. 음. 근데 뭐 물어볼 거 아니에요, 어쨌든 사람들이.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오늘 아까 그런 얘기 했잖아요. 그래서 당하고 잘 협의해서 하겠다고.
아.
그냥 그렇게 나, 넘어가고 그냥 그대로 당이 이제 가자는 대로 갈 거예요. 이 부분은 뭐 그렇다고 한동훈의 개인 생각이 엄청 다른 것도 아니고 지금 주류랑.
음, 네.
음.
그러니까 저는 다른 것 떠나서 악법이라고 한 거 제가 저번에도 한번 얘기를 했지만은 악, 악법 같은 소리 하고 있는 이제 이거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음. 네.
자, 그러면은 최순실 특검은 그러면은 문재인을 대선 후보로 만들기 위한 대선 앞두고 한 그러면 정치용 특검입니까 그게?
음.
그 특검 필요하니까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지금 권오수 도이치모터스 회장이 올해 이월 달에 지금 일 심에 선고받았잖아요.
네.
관련자들 다 수사받았는데 왜 결론을 안 내나요? 검찰이?
음. 음.
지금 경찰이 시, 그 내부 정보 이용은 무혐의인데 시세 조종은 아직도 지금 사 년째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기가 법무부 장관 할 때 수사지휘권 발동해가지고 빨리 결론 내십시오 해가지고 결론 지으면 되는 거예요.
음.
그거를 안 하고 지금 와가지고 악법이네 뭐 이렇게 해봤자 아무런 울림이 없습니다. 그걸 누가 악법이라고 그걸 믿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본인이 외면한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예, 본인이 외면하고 아니 지금 저는 이 문제를 풀지 않겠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오, 안 풀었어, 잘했어 이렇게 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음.
예.
네.
제가 봤을 때 이 특검보다도 더 킬러 중에 킬러는 전 명품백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왜냐하면 제가 체감하기에 제 이제 삼십 대 중반인데 제 친구들하고 이제 뭐 술도 먹고 후배들하고 먹고 하면 사실 도이치모터스 이 관련해서 특검은 어 물론 이제 언론에서 많이 조명되다 보니까 그 정도인 거고 피로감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 거지.
네. 음. 음. 예. 피로감도 좀 있긴 할 거예요. 예.
이 명품백은 너무나 이, <clears throat> 이 이공삼공들에게 국민적인 어떤 관심을 받기에 너무 음.
단순하죠, 뭔가.
충분한 뉴스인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는 이 특검이 명품백 특검으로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그러니까
음. 아, 이게 혼재돼 있구나.
맞아요.
그냥.
예, 혼재, 그러니까 명품, 이 디올이라는 이 명품백이 너무 이 자극적이다 보니까 그럼 여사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거냐 이 문제.
그게 관심 없으면 혼재될 수 있어요. 예. 아하.
그러니까 저는 사실 특검보다 이 명품백 문제가 사실 한동훈 비대위가 어떻게 해 나갈 것인가 좀 더 이공삼공의 입장에서 봤을 땐 더 와닿을 것 같아요.
더 리스키하다. 음. 음. 아하. 그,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그, 아, 뭐 여기 이따, 이따 여쭤보도록 하고. 그, 근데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론조사를 했는데 아까 말씀하신 거부권 행사 관련된 여론조사도 했는데 거부권 행사를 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응답 비율이 훨씬 높아요. 지금 보면.
예,
그러면 이것도 그 어차피 지금 만약에 처리가 되면 그럼 거부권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국면으로 들어가는데 거부권을 행사를 지금 봤을 때는 할 것 같단 말이죠.
예, 예.
그럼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 국민의힘에 약간 악영향을 미치게 되는 그런 거 아닐까요? 방탄.
근데 이거는 제가 짧게 말씀드리고 이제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물어본 거에 대한 답변을 보면은 국민의힘에서도 그 답변에 거부권 행사하지 말라는 게 있어요.
네. 아, 국힘 지지자들에서도 응답이
그러면은 그렇죠. 근데 그 성격은 뭐냐면 국민의힘 내에서도 자꾸 윤석열 대통령 국정 운영이 김건희 논란으로 흔들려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이번에 아예 그냥 뿌리채 드러내자.
음, 음,
드러내서 봐, 해봐야 뭐 아무것도 없다. 이런 식이 되면 오히려 더 대통령의 국정 운영 탄력받고 한동훈 비대위원장 비대위도 탄력받고 총선도 탄력받는 거 아니냐.
음, 네,
이 여론도 있어요. 그래서 다른 조사가 한데 물론 질문에 있어서 이게 영향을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음,
우리 이 김준일 수석 에디터하고도 그런 분석도 했는데 민주당이 특검법을 강행 처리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느냐 이런 물었더니 찬반이 크게 차이가 안 나요.
네. 아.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물론 이제 질문에 민주당이 들어가고 강행 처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뭐 거부감이 있을 수는 있는데 또 그렇다 하더라도 여하튼 그렇게 물어봤, 봤다, 봤을 때 그렇게 나왔다면 국민의힘에서도 방금 전에 김용태 전 최고가 이야기했던 대로 한 비대위원장, 어 이거 강행 처리다.
강행이라고 넣어서 그럴 거 아닐까요? 어. 음, 아, 그런 포인트로.
이게 그래서 제가 어떻게 이야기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고개를 어느 정도 끄덕일 수 있느냐.
음.
그래서 저는 이게 오히려 총선에 그러면 대통령 거부권 행사하면은 대통령 한 비대위원장은 대통령에게 끽소리도 못하는 직격탄을 맞을 것이고 좌초될 것인데 생각 외로 별로 이 특검과 관련된 게 총선에 지대한 영향을 방금 전에 그 조사 결과를 본다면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내라고 나왔죠.
음.
그래서, 그래서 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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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향을 안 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 아, 그동안 쌓아온 이 약간, 어?
네.
그, 약간 안 웃기다는 여론을 순식간에 잠재우시는 한 방에.
아니 아니 이게 제가 보니까 애플마저도 감동을 하네, 이 설명에.
예. 아, 너무, 너무 감동한 나머지.
애플이 웬만하면 애플 같은 회사가 팀쿡 씨이오가 웬만하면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에요.
네. 아.
어.
그 이렇게 한번 웃으면 이게 개그를 자꾸 부연하면 안 됩니다, 원래.
아니, 아니.
예. 아무튼 근데 소장님 말씀이 되게 좋은, 좋은 말씀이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지금, 지금 이게 해서 만약 거부권까지 행사를 하더라도 어쨌든 아까 말씀하신 대로 국민들이 뭐 사실, 사실 이 사안에 막 엄청 막 사 개월짜리 관심을 갖지는 않을 것 같기는 하거든요.
아, 근데 제, 저는 배종찬 소장님 말씀에 일부 동의하는 것도 있고 뭐 동의 못하는 것도 있는데 이 거부권 행사하는 게 저는 영향을 많이 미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대통령께서 어쨌든 대통령의 권한이고 대통령이 판단하는 거니까.
네.
근데 동의하는 부분은 이걸 어떻게 설명할 건가예요.
음.
음, 음.
여당이 대통령께서 <clears throat> 거부권 쓰면 국민들이 납득하시겠습니까?
네. 음.
아니 방탄정당 아니냐.
그런 얘기 나오겠죠.
근데 이런 비판이 있을 거니까 결국은 비대위원장이 어떻게 국민들을 설득할 것이냐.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어떻게, 그 어떻게가 중점인 것 같고요.
어떻게?
결과적으로 앞으로는 어떻게 하겠다는 약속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음.
이 여사 리스크라든지 대통령 친인척 리스크를 우리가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그 국민을 설득하는 그 과정이 저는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아니 근데 그 김용태 최고 간단히 볼 게 아니라 애플이 동의, 아이폰이 동의를 했어요. 저는. 네라고.
이게, 이게 각, 이게, 이게 개그가 자주 성공하지 사람, 성공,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약간 특징인데 한번 빵 터지면 너무 좋아서 세 번씩 해요.
어. 어.
이게 애국가를 사절까지 듣는
음.
권기범 야속해.
거죠.
<laughs> 아, 연말에 훈훈한 것도 좀 있어야지.
아니,
이렇게 몰아붙이나.
아, 아, 그렇죠. 예, 연말이니까 따뜻하게.
아니 근데 진짜로 배종찬 소장님의 이 개드립이라고 하죠. 이 개그가 항상 성공하지는 않거든요. 제가 보기엔 삼십 퍼센트 타율, 삼 할 정도 타율인 건데 이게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할 수 없고
아, 그렇죠. 예. 어우, 좋네요, 그러면.
그렇죠.
성공한 개드립만 기억되는 이게 더러운 세상이라서 실패한 걸 다 못 쳐요.
아, 그죠. 실패한 건 어차피 다 안 보니까.
안 봐요, 안 봐요.
예. 예, 짤은 성공한 것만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엄청난 그 달인처럼 이렇게 인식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
<laughs>
원래 이렇게 방송 이렇게
알겠습니다. 아니, 오늘따라 유달리 나이브하네. <laughs> 저도 원래 평소에 이 정도까지는 안 하는데.
아, 김용태 최고 와서 좋아서 그러지 우리가.
그래서 그런가 봐요. 이게 분위기가 확 사네요. 예. 알겠습니다. 이거 진짜 시작부터 어쨌든 이게 센 놈을 만난 저희 한동훈 비대위가 신년에 어떻게 대처를 해 나가야 될지 약간 이 세 분이 생각하는 신의 한 수 약간 하나씩 말씀해 주신다면요.
음.
마지막으로 누구부터? 너무 명쾌하다. 신의 한 수. 아, 세 분 다 저와 눈을 마주치지 않으신 걸 보니까 신의 한 수가 마땅치는 않은 것 같은데, 예, 상책이 뭐냐?
저는 신의 한 수를 이렇게 어, 저는 그냥 세 글자입니다.
예.
모비딕.
그 뭔, 무슨 뜻입니까?
모든 일에 비상한 마음으로.
예, 딕, 딕상한 마음.
아니 비, 비, 비잖아. 모비딕.
아, 뭐 비상한 마음으로.
비상한 마음으로 딕슨을 하라.
예, 딕. 뭐라고요?
딕션을 하라.
딕션. 아, 말을 할 때 모든 일에 비상한 마음.
딕션. 딕션.
오, 알겠습니다. 별로 의미는 없는 것 같긴 하지만.
저는 한동훈 장관이 이번에 수락연설에서 가장 많이 썼던 단어가 동료 시민이에요.
음.
그리고 이재명이라는 단어를 일곱 번 썼고요.
네.
그리고 이제 오팔육 뭐 얘기를 한 다섯 번 정도 했습니다. 그래서 한동훈 장관이 좋아하는 이게 이제 동료 시민이라는 요 단어가 이제 뭐 외국에서 왔다 뭐 이런 얘기 평가도 있는데 펠로우 시티즌.
그렇죠.
그러니까 동료 시민들의 입장에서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동료 시민들은 이 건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를 한 장관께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판단한다라면은 현명한 답이 나올 겁니다.
음. 네. 음.
예.
음. 알겠습니다. 김용태 전 최고위원님.
저 다 비슷한 결일 것 같아요.
네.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선민후사하시라. 네, 중도층의 국민들, 그 국민들은 늘 옳고 똑똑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선민후사. 음.
음.
국민들께서 판단하신 그 목소리 그대로 대통령께 잘 전달하시라, 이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쨌든 중도 확장 전략을 어떤 얼마나 어, 잘 펴느냐가 중요하다라는 세 분의 이야기였고요. 자, 오늘 아우, 저 오늘 너무 나이브하고 제가 막 너무 이렇게 깔깔해가지고 약간 혹시 조금 듣다가 좀 음. 불편하신 분들이 계셨더라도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고, 그래도 조금 유쾌한 게 낫잖아요. 너무 뭐 진지한 것보다는.
그럼요.
네.
그 조금 전에 이야기했지만 나이브한 사람들이 신어야 되는 신발이 나이키잖아요.
알겠습니다.
<laughs> 실패!
예, 시간이, 시간이 다 돼서 이런 건 기억되지가 않는다니까요.
<laughs> 어, 이런 거 기억되지 않는 더러운 세상이야.
아이 참. 그 여, 이게 온라인에 짤 같은 거 혹시 올려주시는 분들은 성공한 것만 올리지 마시고 이런 거 약간 갑분싸 되는 것도 좀 하나 담아가지고 실패한 영상도 좀 올려주시길
어.
네.
부탁을 드리면서 <clears throat> 자, 이게 세 분이 나와서 뭐 재밌는 얘기 했는데 그래도 마지막으로는 저희 김용태 전 최고위원 말씀을 듣고 마무리하는 게 좋겠죠? 시청자들한테 약간 한마디 새해 인사.
네, 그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앞으로 그 향후 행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그 퀸메이커의 명대사로 마지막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소리에 놀라지 않는 사자처럼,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그리고 또 흙탕물에 더럽혀지지 않는 연꽃처럼, 묵묵히 무소의 뿔처럼 제 길을 가겠습니다.
그 길은 어떤 <laughs> 길일지 저희 한번
예.
아니 무서워하니까 그 마포 숯불갈비가 또 생각나네요.
같이 어떻게 그 구조가 그렇게 연결이 되죠?
네네네네.
라는 생각이 들면서 네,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제가 비판을 하지 않고 넘어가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의도시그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부 인터뷰에서 김근식 송파병 당협위원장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세 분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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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